아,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라고 이제 죽을 준비를 합니다. 이제 하나님 저를 데려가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눕지도 못하지 앉아서 자는데 한 달 반 동안 앉아서 자니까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아침만 되면 제가 묵상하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 한 5m도 안 될 거예요. 침대에서 그 묵상하는 책상까지. 거기를 기어서 갑니다. 왜 기어가는지 아세요? 그때마다 성령 하나님이 나를 딱 붙들어 주시면서 나의 등 뒤에서 막 이 찬양이 나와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돌보고 있고 넌 아직 죽지 않아. 저를 이렇게 딱 감싸 안으면서 따뜻한 성령님이 하나님 말씀 앞으로 딱 인도해서 앉혀놔요. 그러면 눈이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일기를 쓰는데 눈물이 나요. 영성 일기를 쓰는데 1시간 동안 눈물의 페이지를 쓰는데 제가 영성 일기를 아픈 기간 동안에 120페이지를 썼습니다. A4 형지로. 죽도록 아파 보니까 <laughs> 매달릴 건 주님밖에 없더라고요. 주님 너무 아픕니다. 속상합니다. 왜 낫지 않죠? 난 믿음이 없습니까? 믿음으로 살아왔다 했는데 내 믿음 무엇입니까? 이제 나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더 이상 주님 견딜 수가 없어요 라고 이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제가 인생에서 딱 두 번 신비한 체험을 한 적이 있어요. 아주 깊게. 주님이 오셨는지 천사가 오셨는지 모르는데 딱 두 번 체험한 적이 있어요. 그때 한 번 체험이 그날이었어요. 하나님, 내가 이제 죽을 준비를 하는데 막상 생각해 보니까 우리 인생의 3대 불행 중에 하나가 중년의 배우자를 잃은 거라는데 내 아내가 불행할 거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슬픕니다. 그리고 지금 톰과 제리 같은 제 아들과 딸이 <laughs> 내가 없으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는 그런 걱정 또 들더라고요. 아무리 목회자지만 하나님께 맡겼다고 하지만 자녀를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것, 내 마음을 보니까 좀 마음이 또 무겁더라고요. 또 하나밖에 없는 또 어머니, 그동안 그렇게 하늘의 행복자라고 살아오셨는데, 아니 한 아들도 죽은 지가 20년 전에 죽었는데 주의 종으로 커서 하늘의 행복자로 산다는데 내가 어머니보다 먼저 죽으면 우리 어머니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회개하면서, 그래도 주님, 나는 끝까지 하늘의 행복자답게 예배를 드리다가 죽겠습니다. <laughs> 기도하다 죽겠습니다. 근데 마지막까지 이런 두려움과 또 안타까움, 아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 앞에 서 보니까 모든 것들이 먼지와 같고 안개와 같더라고요. 주님, 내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될까 했을 때 주님이 잠언 14장 26절에 말씀 주셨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그래, 내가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성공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되어주겠구나. 내가 샘과 에스더도 주님께 맡깁니다. 그 고백을 하니까 마음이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자유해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임하니까 무게가 너무 가벼워지면서 힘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 우리 자녀들도 책임져 주는데 아내와 어머니, 우리 가정은요? 그럴 때 잠언 22장 4절의 말씀을 주시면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너 겸손하게 나를 경외하면 너희 집 돈 문제, 영광을 취하는 것, 생명의 문제 내 손에 있어. 그 말씀이 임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야, 이제 죽으러 가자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죽으러 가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제 모든 걸 놨어. 왜냐하면 죽음 앞에 서 보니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해요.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밖에 없는 거예요. 천장도 하얘지고 갑자기 벽지도 하얘지고 바닥도 하얘지고 있는데 이게 꿈인지 환상인지 모르겠어요. 기도 중에 저는 벌거벗은 상태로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이 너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 라고 여쭤봤을 때, 물어봤을 때 제 주변을 보니까 왜 이렇게 부끄럽고 수치스러운지 모르는데 딱 한 흰색 옷이 하나 있었어요. 주님, 여기 흰 옷이 있습니다 라고 입었는데 흰 옷을 입고 나니까 제 수치와 부끄러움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아, 이게 그리스도의 의의 옷이구나. 최후 심판 때 앞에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한 행위와 행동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님이 저한테 흰 옷을 입혀줬을 때 그 영광스러운 감격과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그런데 문제는 두 번째였어요. 주님이 두 번째 질문에 저는 바리바리 떨었어요. 너의 열매는 뭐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때 순간 제가 직감적으로 여기서 죽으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laughs> 직감적으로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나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창피해진 거예요. 제 인생이 짧은 순간에 주마등 같이 막 다 지나가는데 내가 주님께 드릴 게 뭘까? 주님께 드릴 게 뭘까? 막 고민하다가 깼어요. 깨고 순간 살았구나. 그런데 몸에 통증이 없을 줄 알았는데 통증은 여전히 있는 거예요. 아, 몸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런데 제 고백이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인생에 세컨 찬스를 주셔서 감사합니다.